대신 축하해 드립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방구석 박총무입니다. 사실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고는 있지만 이 영상은 굉장히 늦은 영상이에요. 저번 주 일요일 칠월 십삼일이 음력으로 저희 아버지 박근석 씨의 생일이었습니다. 후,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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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. 그래서 그때 생일을 축하하는 라디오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저번 주에 제주도로 여름휴가를 갔다 오는 바람에 연습할 시간이 너무 없어서 오늘 급하게 <laughs> 영상을 찍고 이렇게 보내드리는 점 정말 죄송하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빠가 신청해준 곡은 바로 뭐냐? 나훈아님의 고장난 벽시계라는 곡입니다. 저 나훈아님 노래는 잘 모르거든요. 근데 이제 나훈아 콘서트가 워낙 유명하다고 해서 한 번쯤 가보고 싶긴 했는데 그게 티켓팅이 워낙 어려워서 <laughs> 못 가봤는데 아무튼 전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<laughs> 노래였어요.
전 처음에 고장난 벽시계라 해서 응? 그 할아버지의 시계인 줄 알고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그거 그건 줄 알고 아 쉽네, 연습 안 해도 되겠네 이러고 넋놓고 있다가 <laughs> 들어보니까 트로트여서 드럼이나 베이스나 기타 등등 특히 하모니카 악기들을 치는데 굉장히 좀 쉽지 않았고요. 아, 하모니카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해서 두 시간 동안 백 번 분 것 같아요. 지금 그래서 살짝 어지럽거든요. 산소가 부족해. 지금 어지러워요. 빈혈이 왔어요. 하모니카를 너무 계속 틀려가지고 다시 찍고 다시 찍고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아무튼 박근석 씨의 생일을 맞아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연습해서 이 음악을 보내드립니다. 아, 근데 너무 하모니카가 어려웠어서 그냥 베사메 무초를 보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처음에 아빠 그걸 신청했었어가지고. 아무튼 노래를 보내드리면서. 아, 근데 약간 모링이 여러분들 중에 그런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어, 이분은 악기를 그래도 여러 가지를 배우긴 하는데 몇 년째 배우긴 하는데 실력이 늘지를 <laughs> 않는 것 같다. <laughs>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. 제가 뭐 하모니카도 오 년 정도 배웠고 기타도 사실 삼 년 넘게 배웠거든요. 베이스도 일 년 넘게 배웠고 <laughs> 드럼은 아직 얼마 안 됐지만. 근데 왜 이렇게 못 치냐면 이 직장인들이, 저 오늘 약간 직장인 컨셉으로 찍어봤는데 직장인들이 일을 하고 퇴근을 하면 아무것도 하기가 싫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제가 이제 시간을 내서 학원을 다니고, 어? 학원 다니는 것만으로도 기적이에요. 그래서 사실 악기를 일주일에 학원 가는 그 딱 한 시간밖에 안 하거든요. <laughs> 일주일에 한 시간밖에 연습을 안 하니까 늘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왜 이렇게 발전이 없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음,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취미지 생업은 아니니까요. 실용음악과를 나오지 않아서 그냥 소소한 취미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못 친다고 악플은 달지 마시길. <laughs> 저도 못 치는 거 알아요, 제가. <laughs> 아무튼 고장난 벽시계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의 청춘을 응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어지러워가지고 하모니카를 너무 열심히 불었더니. 그럼 모링이들 안녕. 아빠 생일 축하해. <laughs> 늦었지만. 모링이 여러분들, 제가 이 대신 축하해드립니다 유튜브의 주인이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유튜브를 운영하는 유튜버한테는 그 유튜브 관리 창이 뜨거든요. 그래서 내 유튜브를 어떻게 사람들이 들어오는가, 가장 많이 검색해서 들어오는 키워드 같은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너, 저도 궁금해가지고 도대체 사람들은 내 유튜브에 뭘 검색해서 제일 많이 들어올까, 그거를 한번 찾아봤거든요. 뭐게요? <laughs> 의외로 하모니카입니다. 제 유튜브를 가장 많이 검색해서 들어오는 경로는 하모니카라는 단어였어요. 아니면 트레몰로, 크로매틱 같은. 그래서 어, 의외로 하모니카를 보려고 내 유튜브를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군, 이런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또 거기 보면 제 유튜브 주 시청층이 나이대를 또 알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놀랍게도 제 주 시청층은 오십, 육십 대입니다. <laughs> 오십, 육십 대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이 하모니카 연주를 보기 위해서 들어온다. 근데 이제 구독까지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이걸 보고 계신 어머님, 아버님, 모링이 여러분들, 빨리 아들, 딸한테 전화해서 구글 아이디 만들어달라 해가지고 <laughs> 유튜브 가입한 다음에 댓글 좀 써주세요. 어쩐지 제 유튜브에 댓글이 없는 이유가 있었어. 댓글이 필요합니다. 아버님, 아버님들 빨리빨리 움직여. <laughs>